원피스 제6974화 간즈이에게 맞설 자.
세계정부 나부랭이의 겁먹을 소냐?
1. 진모자 일당에 들어가기로 결정한 해협의 징배. 38년 전 갓벨리.
행! 보물을 독차지하기 투신하겠다. 캡틴 존!
간즈이, 갑자기 바지는 왜 벗는 거야?
헤? 스카이 스네이크 레드 캐논!
꽝! 캬!
똥을 싸갈게 가지고 대포처럼 쏜다고! 이것이 폭풍 열매 능력자.
이 씨발 더러워 죽겠네.
<laughs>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유통기한 한 달 지난 우유, 1년 지난 단팥빵, 3달 지난 샌드위치, 폐기 받아가지고 가져온 삼각김밥 등등등등.
폭폭 열매의 공포는 지금부터가 시작이니까. 응? 스카이 스네이크 레드 게틀링 캐논!
꽝! 아이 씨발 좆더럽네 진짜. 로자! 꽝꽝꽝.
이제 보물은 내가 독차지하겠다.
아이 씨발, 시키와 조니 당했어. 젠장 우릴 다 죽일 거야. 야, 근데 어디서 구수한 냄새 나지 않아? 저인이 베겠어!
응?
저 사내는 이자카야 구담의 킹에몬이잖아.
또또.
갓벨리, 오뎅님의 주지 활주로였어. 와드크니에 있어야 할 적에 어째서 여기?
아유, 와노 근육을 보고 시간대가 안 맞잖아. 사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넌 뭐야? 좀 날 베겠다고? 웃기는 소리. 나머지 놈들과 다 같이 저승길로 보내주겠다. 이제 블루 캐논으로 돌아갈 때다. 부둥.
아, 자, 설마 저 기술은 간즈이의 비기? 푸른이 그 푸른이 아닐 텐데.
이 기술은 나조차도 위험한 화력이지만 그 위력은 나라 하나를 멸망시키지.
항문 무당색 경화. 이해를 돕기 위한 간단 표현입니다.
세계 정부고 해군이고 해적이고 전부 싸그리 날려주마. 온대 온대 신호가 온대.
도망쳐! 살고 싶으면 뛰어!
스카이 스네이크 블루 개.
톡!
응?
펑!
정조대! 잠깐! 안 돼! 일단 폐기를 풀어야 하는.
꾸르르
안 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꽝!
왜?
앗벨리 사건. 당대 바다를 호령한 거물들이 모인 대사건이었지만 어째서인지 기록은 모두 말살되었고
씨발, 더러워 뒤지겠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된다. N년 후. KCC 드디어 찾았다. 일수해적 간즈의 죽음. KCCCC. 근데 어째서 하반신이 없는 거지? 응, 뭐 상관없지. 언젠가 다시 이 병력으로 신세계로 간다. KCCCCC. 원피스 다음 주는 폐간입니다.